망했다.
왜?
다이아 칼이 사라졌다.
진짜?
아, 안에 있었구나.
아, 진짜. 오시오.
가고 있습니다만.
당신 내가 안 걸렸어.
바로 뒤에 있습니다만. 활을 쏘려고 하시네요.
팔 안 쏠 겁니다.
아, 잠시만요. 저 불화살이잖아요.
진짜 안 쏠게요. 맨손 항복.
아, 쏘시면 진짜 저한테 화살 주셔야 합니다.
팔이 아니야.
활도 주셔야 합니다.
싫은데요.
세트로 주셔야 합니다.
싫은데요. <laughs>
쏘면 세트로 주셔야 합니다.
싫은데요.
예.
저기요, 도망칠 생각 마시고 여보세요. 잠자야죠. 아, 침대가 한 대뿐이네.
내가 자겠어.
그래, 평생 동안 잘 자. 오. 와, 아빠 삐까번쩍하다. 봐봐.
Oh yeah. 니 것도 번쩍번쩍하다.
야, 이번에 네가 일로 와봐. 내가 잡을게.
Oh yeah. 번쩍번쩍.
자, 계속 평생 동안 잘 자. 이거 상황극이야. 빨라 봐. 자.
요 밑에는 어딘가요?
광산.
캐볼까요?
아, 그거 내 건축자재 광산인데.
어?
쓸모도 없는 곳인데. 건축자재들만 있는 곳인데. 아니, 사람 이런 거. 오! 야, 인챈트 작업대 조합법 이상해. <laughs>
다이아 두 개면 되네.
자, 누우십시오. 상황극입니다. 잘 자는군. 이따 나 죽여버리겠어.
안 돼!
<laughs>
자, 상황극입니다. 누우십시오.
알겠습니다.
이때 나 죽여버리겠어.
내가 죽여버린다.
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 미안.
꾸벅꾸벅. 아! 아!
나 뭐야?
아, 따가! 아, 따가! 아, 따가! 아, 따가!
아, 진짜 안 때릴게, 와라.
아니, 자꾸 때린다. 아, 저기요, 쿠프님. 이러면 시청자분들이 안 좋아하십니다.
네? 네. 올라오.
너무 또 화살을 쏘려고 하십니까?
아니, 나 여기에 벽에 같아.
와, 이런 너무한.
아이씨.
님,
하지 마십시오, 그러니까.
님,
됐다, 안 쐈다.
이님이.
안 쐈다고 와라.
아, 칼로 때리실 거죠?
안 때릴 거다. 도끼로 한 대만 쳐도 됩니까?
안 됩니다.
왜요?
아!
왜 때려요?
저도 한 대만 때릴게요.
알겠어요.
왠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.
빨리 오세요.
시청자 여러분들, 왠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 이 비겁한 기분은 뭘까요?
아, 진짜. 이거 맞는지만 확인해볼게, 한 번만. 맞는지만 확인해볼게.
아니, 이러시면 안 되죠.
한 대만, 한 대만, 딱 한 대만. 나도 맞을게.
아니, 그렇죠. 아!
나.
아, 뜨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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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!
하시오, 때리시오.
자, 아, 모르고 때렸습니다.
됐어. <laughs> 때렸어요.
제대로 한 대 때려야 합니다!
<laughs> 나 이거 한 대 맞으십시오, 그러면. 오케이?
예. 아, 뜨거!
자. 아, 진짜 진짜 한 대 더.
잠시만요. 아, 두 발!
두 대 때려.
두 대. 어? 잠시만요. 화염, 따하.
아야, 아야, 아파요, 아파요.
따하. 몇 대 나왔습니까?
영크.
0대네.
<laughs> 저로움이란 걸 잊었습니까?
공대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시오.
서로 인사합시다.
서로 임사합시다.
안 돼!
안 쏠 겁니다.
어우, 감사합니다.
<laughs> 슉.
아야!
심심하다.
안 돼!
죽여버리겠어. 저기 어디 가시는 겁니까?
지옥의 포탈로 가고 있습니다.
가지 마십시오. 그게 위험합니다. 그게 쪼개 포탈로 가는 길이 아닙니다. 아무것도 없는 길입니다.
으아, 젠장, 막혔어. 다시, 아따가.
왜?
니가 나 때렸어.
안 때렸어.
으어, 했잖아.
안 했어. 뭔 소리 짓거리고 있노? 어디 어딨어? 야, 이번에 따라 렉이 안 걸린다, 신기하게. 이렇게 말했는데 렉이 걸린디. <laughs> 가지 마십시오.
<laughs>
그게 위험합니다. 죽여버리겠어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렉!
어.
사람이 사라졌어요. 니 렉 걸렸니?
아니, 지옥으로 들어와 버렸어.
오시죠. 렉이 걸릴 것 같은 만기분.
뜬, 뜨른, 뜨른, 뜬, 뜬.
자, 당신 어디 가시죠?
뜬, 뜨른, 뜬. 나가려고 합니다.
자, 오늘은 인챈트로 해보도록 하죠.
예, 알겠습니다. 아, 근데 동물을 좀 죽이고 오겠습니다. 저 레벨 올려야 인챈트를 할 수 있거든요.
네.
그 전에 죽일 것 같은 이 기분은 뭐지? 빨리.
당신 잠시만 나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당신 인챈트해서 날 죽이려고 그러지요?
인챈트 나가고 인챈트 병을 꺼내오겠습니다.
안 돼요!
인챈트 병 레벨 올리는 병. <laughs>
아, 진짜 거짓말이면 배신할 겁니다.
거짓말이면 나 죽여라.
네가 또 나 때릴 거잖아.
안 될게.
레벨 올려준다면서 왜 레벨이 안 올려지는데?
아, 인챈트 병은 네가 나가면 내가 크리에이티브에서 꺼내온다고. 오케이?
아, 그럼 또 렉 걸린단 말이야.
알겠어, 하지 말자.
됐어, 그냥 동물 죽일게.
응. 나는 멀리에서 사냥할게.
닭이다.
어딨어?
짠!
야야야, 내 화살 피해봐, 니가.
그래.
자, 피하기 게임.
딴딴따란 딴딴따란 딴딴딴 따라란 딴딴 따라란.
빠빠빠빠빠빠빠빠빠. 가까이 오면 도와줄래? <laughs> 왜 때려?
아니, 미안, 미안, 미안. 가까이 가면서 한 대 때리기.
어?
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! 차가. 아, 님 좀 작작 때려요.
멀리 가! 잠수한다고 못 살 것 같으냐? 계속 그러고 있으면 익사할 것이다. 내 화살은 무한이다. 응? 안녕.
야, 물속에서 보니까 이거 봐봐. 야, 물속에서 보니까 완전 화려한데? 야, 승현 이거 봐봐.
보자.
물속에서 니 보니까 완전 화려한데 물 들어와봐. 이거 완전
나는 안 그런데.
완전 짱이다.
나 그냥 다이아 갑바처럼 보이는데.
근데 반짝반짝거린다.
어, 나도 그런다.
맞지, 맞지?
응. 당신을 맞춰버리겠습니다.
좀 그만 때려라. 아프다.
알겠어요. 자, 이제부터 맨손을 들고 다니시오. 어, 저기 상자를 터는 거.
안 터졌습니다.
뭐, 털었군요.
<laughs> 아니, 진짜. 아니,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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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포션이 3개 없어졌습니다. 없네요. 마셨군요.
아니, 안 마셨다.
마시고 여기 상자 안에 넣어놨군요.
<laughs> 니가, 야, 포션 겁나 많네.
<laughs> 여기 한 개가 있습니다.
어?
한 개 분명히 있습니다. 아닙니다.
아, 이건 니가 한 거잖아. 이건 뭔데? 잠시만, 아니, 잠시만 좀 볼게.
야! 아야, 나 또 나라.
아니, 힘 포션 빼고 볼게. 이건 뭔데? 투명화 포션.
마시지 마, 마시지 마.
신속의 포션.
다 똑같다.
이거 빼고.
됐다. 다 넣어놨죠.
힘 포션 빼고 다. 해의 포션 넣어주는 거야.
저기요. 저기요, 가지고 가시는 거 보이세요?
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<laughs> 넣어놓으시죠.
아유, 죄송합니다. 아유, 죄송합니다. 아유,
한 개만 넣어놓은 거 아십니다. 진짜 인벤토리. 아, 알겠군. 상자 한 번만 더 여시면 죽여버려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이제 상자 여는 거 이제 금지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아, 야, 미안, 미안, 미안.
한 개 맞으시오.
진짜 미안, 미안. 진짜, 진짜 미안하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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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고.
<laughs> 알겠다, 알겠다. 야, 이거 봐봐. 내가 직접 맞아볼게, 여기에. <laughs> 여기 화살이 날란다. 아야!
<laughs>
한 칸도 안 달았다. 어?
왜요?
뒤로 돌아보시죠.
아, 저 화살로 조준하지 마라.
<laughs> 어디로 짠데? 그냥 조준만 한 건데.
아, 미안, 미안하다, 미안하다, 미안하다고.
한 대만 맞아, 한 대만 딱.
아, 미안하다고.
네.
아, 뜨거워!
야, 와라, 그냥. 안 쏠게, 이제.
네가 날 쏘았어. 네가 날 쏘았다고. 힘으로는 안 되겠지만 그냥 말만 해본 거지. 어, 또 화살 조준하고 있네.
안 쏠게. 가자. 맨손.
나 니 한 대만 때려볼래. 니 밀치기여갖고.
응.
빠세. 오, 많이 밀려나네.
내가 해볼게, 내가 해볼게. 아!
아, 뜨거워. 이거 화염도 붙어있어서 완전 무섭다. 야, 나 니 한 번만 죽여봐도 돼?
안 돼. 죽이면 내가 또 죽일 거야.
아, 그러면 2부에서 방송 다시 하겠습니다. 네.